음, 그 놀이. 어머, 여기가 룸피니 공원이래. 우리 이제 내릴 거야. 열심히 찾아보자. 일단 밥을 먼저 먹고.
엄마가 왜 있지?
밥 먹으러 가는 길이긴 해.
여긴 왜 도마뱀 없어?
엄청 넓게. 어, 엄청 넓기도 하고 도마뱀이 잘 나오는 지역이 또 따로 있대.
난 잘 찾아보고 있을까?
아니, 여긴 없어. 왠지 없을 비주얼이야.
여긴 없어.
물가 뭐, 걔 이름이 물왕도마뱀 아니야?
물가에 있다.
물?
물가에 있다는 것 같은데?
엄청 뜨거워.
그래, 얘네는 이렇게 더워도 살아?
오늘, 오늘 기온이 삼십칠 도래.
삼십칠 도?
어.
막다르게
근데 바람이 좀 까마귀?
그냥 더우면은
까마귀 진짜 많다. 까마귀.
뜨겁, 뜨거운 거 끝.
까마귀 물었어. 물가가 있으니까.
까마귀도 물어봐?
까마귀가 물어?
사람은 안 먹지? 못 먹겠지.
너무 어디 어디?
큰 게 있다, 큰 거.
어머 어머, 벌써 찾았어?
나만.
진짜 들어오자마자 있네?
오, 너무 크다, 이제.
어머 어머, 가까이 가지 마. 우와, 우리 희동이 완전 신났어.
엄마, 얘는 너무
자는데?
사진 찍고 싶어, 엄마가?
이 머리 엄청 작다.
막 갑자기 가. 넌 진짜 토실토실 자고 있어.
너무 돼. 근데 저 조그마한 입이
진짜 크다. 어머, 진짜 이, 막 있네 막.
너무 큰데? 그냥 나 한 방울 났어.
뭐 움직여야지 재밌는데.
아주 저기가 바람이 살랑살랑 부니 잠자기 딱 좋은 구역인가? 저기 막
생각보다 많이 큰데?
어.
한 일 미터 오십은 되는 것 같아.
여기 여기. 우리 쪽으로 왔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뻥.
에이.
<laughs>
안 속네.
아, 왜 저쪽으로 가지?
헤엄을 쳐버리는데?
어, 나올 건가 봐, 이제. 아, 더워서 안 나오나요? 어, 또, 또 간다.
두 마리인데?
오, 두 마리다.
쟤는 좀 작아, 이거. 얘, 얘는 머리가 내 손만 해. 사진 한번 찍자.
얘도 크다.
지금 앞으로 가봐야
난 남은 줄?
나무 좀 고치게 해주세요.
산책하기 좋네. 여기 공원 예쁘고. 도마뱀도 산책하는 중간에 만나고. 도마뱀이 또 어디 있을까요? 이러다 밥 못 먹으러 가겠네. 여기 사람들 많이 온대. 폴로 프라이드. 맛있대. 가보자. 자리 있지? 에어컨이 없는데 가게 앞에서 직원분이 에어컨이 있는 가게로 데려다 주셔서 너무 시원해.
이거 겁나 맛있게 했는데? 야, 이거 먼저.
맛있다. 동남아는 얼음 맥주죠? 식전 맥주. 얼음. 항정살.
뭐야?
밥.
치킨집 아니야.
엄마 핸드폰으로
치킨은 이제 또 올 거야. 밥 두 개 시켰는데 오겠지?
끝나고 이거 멈춰갖고
소스에 찍어서 먹어봐. 뿌이!
하얀 거.
맞아?
훈제 향이 좀 나. 샬롯 튀김이래. 작은 양파 있지? 모자라지 않을까? 일단 먹어보자. 음식 돈 받는 거. 쏨땀. 간이 안 되어 있어서 칠리 소스에
아, 맞다. 지렁이가 뭐야, 이거?
물고기네.
물고기?
저게 물고기 아닌데?
물고기 잡았어?
미꾸라지 같은 건가?
우와, 엄마 가까이 가볼게.
꾸라지인가 봐.
어,
어이, 가자, 뭐, 놓고 간다.
지렁이.
뱀이야!
뱀이네.
조그만한 뱀, 애- 새끼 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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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잘 먹는.
뱀 같지는 않네. 뱀이 왜 이렇게 축축해?
먹었다 뱉었다 하니까.
침 묻혀서 그런가?
얘는 왜 이렇게 조그만해?
아, 먹는 게 너무,
얘는 오 킬로그램도 안 할 것 같은데?
어머! 이게 뭐야?
에?
물고기인가?
물고기야, 그, 미꾸라지 같이 그런 물고기 같은데?
왜 이렇게 못 먹어, 얘?
그럼 그냥 삼키면 될 것 같은데, 삼키질 않네?
우리가 보고 있...
그런 것 같아. 아니, 막 닦아. 땅에다.
닦아 먹는다고?
국 들어있네.
어머, 어머.
물로 온다, 이삭.
어, 무서워, 무서워. 근데 저게 크기가, 길이가 엄청 길어졌어, 아까보다.
늘어져.
좀 뱉었나 봐.
진지야.
어, 근데.
너무 가까이 가지 마.
그건 왜 민 거야?
달려들면 어떡해.
야, 쟤는 엄청 큰데 머리가 왜 이렇게 작아?
그러니까.
쟤네 화사만,
십등신, 십등신. 왜 저래, 쟤?
우리 집 애들도 저래.
콜록콜록한다.
감기에 걸렸나?
뭔 요, 요나 씨의 감기가.
<laughs> 어.
그런 거 아니야, 쟤네 둘이?
어휴, 이렇게 더운데 오리배. 아, 낭만파시네 다들.
뭐, 뭐 쟤는 맞짱 들어간다.
죽는다, 이제.
진짜?
여보.
진짜 수영을 아주 부드럽게 잘하시는구만.
살짝 이렇게 찍으니까 약간 네스호의 괴물 그런 것 같아.
내 쏘에게는?
<laughs> 나 그거 모를 것 같아.
<laughs> 얘는 관심이 없어.
이게 뭘 사냥할 생각이 없어.
팔다리가 너무 귀여운 거 아니니? 시원하니? 너는 시원하니? 나는 많이 덥다.
우리 집에 있는 거랑, 우리 집에 있는 거랑 비슷한데, 그게?
거북이도 있어? 진짜? 크게.
가지 마.
혓바닥을 낼름낼름.
바로 들래, 한번?
어, 급발 지나면 난 무섭다.
거북이 있어? 거북이 안
우와, 대박이다. 우리 음료수 마시자. 우와, 완전 중국인데? 아, 이거 여기도 있다. 내 스타일 아님. 음, 근데 하수구 냄새가 너무 난다. 으. 오, 두리안. 어우, 이건 어딜 가나 비싸. 와, 차 진짜 많아. 음, 근데 냄새.
여기는 태국인가 중국인가? 우와. 으, 이게 뭐야? 고기? 쌈. 김밥. 이제 장사 오픈하는 상인들도 있고, 오징어구이. 어마어마한 거리가 나왔는데. 우와, 대박. 진짜 복잡하다. 우와, 세상에. 우와. 차가 다닌다는 게 진짜. 와, 이 차는 엄청 복잡하지. 우리 뭐 좀 마실까? 차가 볼까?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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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응.
일로 와, 일로 와.
어. 이 좁은 골목에 차가 계속 들어오면. Oh my god이다, 진짜. 다시 오고 싶지 않아. 오. 이거 뭐야? 우와, 진짜 역대급 혼란이다.
맞지?
뭐라고?
괌도 거기, 거기지?
우리 렌트했지. 응.
자, 왼쪽 우리나라랑 똑같잖아.
그랬던 것 같아. 오늘은 차에서 있는 시간이 진짜 많은 것 같아. 그치? 먹은 만두가 맛있다고 들어오는 길에 만두를 잔뜩 사왔습니다. 세븐일레븐에서. 오늘 저녁은 이걸로. 아까 치킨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오늘 저녁은 이걸로. 종류는 몇 가지냐? 세, 네 가지냐?
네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새우만두, 고기만두. 어제 먹은 건 요거.
많기도 하네.
많기도 하네.
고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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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기가 딱 이렇게.
간장이랑 소스 이렇게 주고, 요것도 어제 먹었던 햄버거인데 맛있대요.
뭐야 이거?
먹어봅시다.
이건 뭐야?
맞아, 맞아. 한 팩에 삼십삼 바트, 뭐 삼십육 바트 종류별로 다르고, 간장은 편의점에서 따로 챙겨주셨어요. 사이즈는 한 입 크기. 먹어, 먹어.
자스.
맛있게 먹어요.
뭐라고?